심상치 않은 곳에 왔구만 또. 나니? 아, 택시 운전사. 택시 운전사. 기사님. 일단, 택시를 좀 치워야 될것 같은데. 심상치 않은 물건들이. She was h a r 우리 o call her 다 n d g o 오 a kiss l a t 그래. So, Regananda. Boyano, a f t e 급발진이야. 그아 그... 그... 이상한데 타치바나 쪽좀 점점 이상해지는데? 일단 뭐 사정을 들어보면 알겠지만 나중에. 아좀 뒤가 좀 구려 음습해. 아. 그렇습니다. 오다 산의 것들. <何>私は多分あの人を知っていますえな何やっぱ気づいてたんだど <laughs> だ動くなキリュどう動くなっつってんだ 너 뭐야? 뭐하는거야리케도 워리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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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도 워리케도. 워리케 이런 거를 좋아. 썩은 놈이. 아 이해를 할 수가 없네. 마키무라 설마. 야. 의고신 역시 피디님. Tachibana f u d o s 코모리노 오다 고어정맞고 싶다면 손 걷어 봐. 어디 보자. 카메라님 저기 좀 비춰 주십시오. 사쿠라다. <목물이 들어있는 중인 것> 다 <같다> 배트맨 길드. その人の声聞いた時に。ペットメン不動産にお困り。なんなんだ一体。私は2年前。その人に監禁されて。売られたんです。何。あどういうことだ、ちっちゃ。言葉通りの意味だ。その女にしてみりよ、俺は。殺しても。殺したりねえってやつだろうさ。

様はってたグレンタイのメンバーの証だ。大将よ、こま、ニガ。一旦は俺が大陸のマフィアに借金して、日本に密告してきたのは5年前でね。うん。それ以来、この街で金になることなら何でもしてだ。<laughs> 盗みもやったし、叩きもやった。 タチバナ飛ばしたのも、一度や二度じゃない。その女も、たまたまそ,はこの話知るそれがタチバナとドーカー。それがタチバナさんと出会ったのは、それが。 가의이었 얘가 대장되달라 그랬잖아. 타치바나한테 고개 숙여서. 와, 풍채가 달랐네. 처음 힘으로 야, 타치바나 손지기 전엔 아리 회복 엄청 세 보이는데. 대행 어허실까나 갔다 위 꿈을 미사せてくれた あの人に兄貴になってくれって頼んだよ俺らの入れ墨も入れてもらったプライドもクソもねあの人をミコシにかぐことが俺の役割だと知っただけだたちばなさんが片腕をなくしたのは俺をかばってのことだった 敵対グループに不意打ちされてねはそのは。つなぎ<が>をつなぎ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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かつなぎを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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つな 何年か前の古いニュース映像が流れた。日本に行くが見つかったって残留孤児が来日している場面だった。おるんと言マれたラ今日は何かその子の姿見て、すぐに思い出した。俺が最近、韓国系の組織に売り飛ばした女だってな。年頃もぜう。それだけなら、笑って済ませるとこだ。 コーキーおもいら<さ>ん <laughs> 信じられなかったよ。よんじゃが何の気なしに地獄に突き落とした女は… <laughs> 俺がしんそくつくそうと思ったいきわかれの妹だった。<laughs> <laughs> <laughs> わマキムラマコトがタチバナの妹を <is> 本当なんですかその話 <is> この子に及んで嘘はつかねえざ取り返しがつかなかったいくら過去のことでも 達磨さんも俺のしたことを許しはしねえだろ。なら、俺がやれることは二つに一つ。いや、破滅を覚悟で社長にあんたを合わせるか。もう一つ、あんたの存在をなかったことにするか。ちょっと似合った。お前が大阪についてきた本当の理由か。や。

근데 지금 나 혼자 싸워야 되네. 어떡 하지? 오다 씨, 타대마스카. 오다 용서하는 같은데, 오. 설마? 니게 이 와, 타치바나의 피줄은 진짜 얼마나 이게 아 눈부셔. 아직도 나를 죽이려 기가. 도어디마지 오면 되는 거야? 지금 밤인데. 키류주르네가 <laughs> <laughs> 내가 아 이번엔 네가 목숨을 바치겠다. 오레코노케가다 동사시는 나라. 타치바라 산의 약이 아고참씁쓸다고 무시는 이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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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타트스가가 스타트. 스타전해타트 스타트. 무타트 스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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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다트 스타트. 스타트. 스타이 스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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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기류상 오다상사 이 상황에서도 오다를 챙긴다. 아 너무 슬퍼 이거 진짜 아 진짜 말도 안돼 극대부터 그랬지만 이거 진짜 잠깐만 너희들 야. 야 세상 가장 든든한 말이다 온나 와야류류가 지켜준다 세야다너 내가 지킨다 꼭 바로 무기 들어야 돼 이거 하고 구른 다음에 바로 들어야 돼 바로 휘둘러치기 바로! 바로! 뒤 으아 보지만보지마 <놀라> 어, 이거부터 잡고, 어 어디 그전안넣냐그전안넣냐그전안 넣어요. 또러또 불러, 또 불러. 집고그전어그전어그전안넣통어그드럼안넣다어어어그어그그안넣 뒤있구나 이리로 와. 콘크리트에 어디 한번 쇼템보리에 나무심으로 왔다. 한명 어딜 갈라 그러시다. 어딜 갈라 그러시나. 어 뭐야? 야 오사카 야쿠자들은. 전기톱을... 어? 오! <laughs> 아. 오 위험했다 쪼갰다 <laughs> <으악. 웃음> <좋겠다. 웃음> 자 그거를 하신다 <쓴다. 웃음> 후지모토상 너무 과하신거 아닙니까? 연장이 어? 너무 과하신거 아니에요? 주위에 들거 없나? 있다. 전기톱으로, 오, 어, <laughs> 전기톱으로, 이 드럼통도, 어디, 갈라붙이지, 어, 갈랐다. <laughs> 이 사람, 굉장히 움직임도 빠르잖아. 이것도 한 번, <laughs> 너프에, 보시지! 또들었어 그러고, 이서울을까 아주 아프지. 거기 나노. 아 많다. 여기 있어요. 자 내려갔다 올게. 가스 폭발 통이 있는데, 저거 자르면은 터질라나? 어디 한번 보자. 저안 짤리게 조심하긴 조심해야겠네. 전기톱 맨부터. 기지 가스! 터질라나 이거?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시요 그리고, 그루 막았다가! 나 그리고 어쭈 어쭈그래 쭈그래 쭈쭈그래 뭘세일 제이라고? 제이라 그러셨습니까? 한놈 남은 것 같은데 안, 돌아, 안 돌아가셨구나 이제. 오다는 이렇게 알고 시간을 끌어줬지. 나도 타지바나우라기って俺に付단た이じゃなか아하 원래 얘기가 돼 있었구나. 근데 또 지킨 거야, 약속을 지바나랑. 결국은 배신 못한 거야. 세라에 사기 꽂아졌다. 이중 쳤어. ね、もっと早く女捕まえてくれてるや俺は大阪に来るまでもなかった基人会の西谷ってのが大金払ってやったのに下手打ったなまあ下手打ったなお前もだ 아니 이 노래는 거기 테마인데 세레나 테마. 나니도 시나이카라 안심시테 눈에 메다에니토마는 댑쇼? 테마아니는이단 헤라쿠 레세나 칸지다. 음. 니

日本に大阪に行くつもりとまでは聞いてたンソータかボニタたガタチパナウサガスタメニキリオグルにミントニョウダイガニネマイトキ年前東京から家出してンエソータンボリデワタシシュをクジンウオミタラアニオシリマセンカテキテマ 호모리의이레의남자가오다카아人は私の 사과시대의 루니니고골아 아르도 잇대이대잇 운명이 알고 준 게. 나중에 진짜... 하 아는人の 하나시다도... 아는 터키 아니오 시대다 나중에 알게 됐으니까... 얄궂다, 운명이... 서로 얼마나 진짜 후회를 많이 했을까? 진짜... バカみたい私それでもあんたは今度こそ兄さんに会えるカムロ町でな兄がどんなふうに変わってしまったのか少し怖いちょんパッケッチ私の知っている兄は強い人じゃなかった中国にいる時私も兄も 日本人の子だっていじめられてた映画館で暗くなるとね周りの席からみんなが唾かけてくるの <laughs> 上映中ずっと私も兄も怖くて動けなかった兄は自分の身を守るためにマフィアになるしかなかったんだと思う そして中国を出たの私の方はそれから何年かして日本に祖父がいると分かった母は堂々と中国から出られるってすごく喜んでた私も同じただ日本の祖父が優しく迎えてくれたのは最初だけえ <laughs> だって 家族なのに全然言葉が通じないんだもん<ー>だから私は中国語を忘れるくらい日本語を勉強して祖父にも日本にも馴染もうとしたでも母は日本語を覚えられないまま自殺しちゃった まで私のこと助けてくれた人たちも一人は殺されて一人はもうどうしてるかもわからない <laughs> 私の人生ひどいよねなんかああひどいな 長いこと暗い道を歩いているとこの先もずっと暗いもんだと思っちまう前に進むことが嫌になる <laughs> 自分の道がこの先どうなってるか分かってる奴なんてこの世に一人もいねえ俺らにできるのは立ち止まって泣くか 한 발씩도 앞을 향하는 것두 발씩만 같은 나이인데 진짜 너는 누도든지 좋아하는 대로 선택해 이야아 입구까지는 내가 안내해 줄게 이야아아아 입구까지는 アニに絶対に会いたいんですだから私を連れてってくださいキリュウさんああちっちゃ手ばぎだ